어제 술 마셨습니다. 저는 지금 피아니스트기도 하고요. 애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이기도 하고 책도 쓰고 있고 또 파티룸도 하고 있고 <laughs> 직업이 많아요. 그냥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요. 피아니스트가 될 거야, 피아니스트가 될 거야 이랬죠. 그냥 너무 즐거웠어요. 뭔가 딴 거 아무것도 없고 피아노 치는 시간에는 무아지경이 되더라고요. 어렸을 때 가르치는 거 되게 싫어했거든요. 세상에서 제일 싫어했거든요. 저는 보람도 없어요, 가르치면서. 근데 저는 얘네들이 늘은 게 재밌어요. 그거를 깨달은 게 얼마 안 돼요. 아니, 예, 그쵸. 네. 그 다음에 다시 내려가 봐요. 예, 또, 예. 차 살 때도 그래요. 한 번도 안 보고 사요. 인터넷에서 그냥 어 이거 괜찮아. 그래서 애들이 홈쇼핑 하냐고 무슨 <laughs> 차를 그렇게 그냥 전 살짝 지르는 스타일이에요. 무슨 병 같은 게 있는 거예요. 오 분마다 지겨움을 느껴요. 그래서 가만히 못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계속 질러요. 해보고 하고 해보고 하고 안 되면 그냥 접고. 이제 나이가 조금 들으니까 다른 게 보이기 시작했어요. 글 쓰는 거나 아니면 이런 다른 것들에 대한 음악 했을 때 마음졸이는 요만했다면 다른 거 세상을 보니 더 커지는 거예요. 그거는 원래 친구가 에어비앤비라는 걸 해요. 조그맣게. 근데 저는 그러면 내가 더 크게 해보자. 그래서 저는 더 큰 걸 <laughs> 빌려가지고 했는데 처음에 되게 힘들었어요. 청소하고 청소하고 청소하고. 네. <laughs> 근데 뭐 재밌어요. 블로그를 만들어서 한 삼 년 동안 했더니 어, 되게 조금 나름 유명한 블로그가 됐어요. 출판사에서 전화가 와가지고 책을 내보자. 제가 책을 어떻게 낼까요? 이랬더니 낼 수 있다. 한번 해보자. 그래서 책을 쓰게 됐죠. 생각보다 시간 되게 많아요. 그거 다 해도. 그리고 남고. 뭐 매일 술 마신대요, 뭐. 네. 저는 이런 술과 이런 노는 게 음악, 그러니까 예술에 정말, 어, 영향을 많이 끼친다고 보고 있거든요. 취해가지고 곡 쓸 때가 많아요. 그거를 곡으로 만들 때, 그때 행복해요.
음, 저희 아버지가 선거를 나가셨는데 선거 나가는 족족 다 그냥 <laughs> 낙, 낙선하셔가지고 그 빚이 점점 이렇게 많이 쌓여가지고 저번에 낙선을, 아, 마지막으로 이제 끝내셨어요. 그게, 아, 저번 선거였어요. 지방자치 마지막. 그때였으니까 이 학원이 십 년 됐거든요. 근데 한 육, 칠 년 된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먹여 살리는 <laughs> 거는. 인생이 반반인데 이십 대 때는 거의 한 이십만 원 벌었나? 그러고 살았어요. 그리고 군대 제대하고 이러면 안 되겠다 해서 돈을 벌 이 일을 진짜 제대로 하는 게 이제 삼십 대예요. 그 십 년, 이십 대와 삼십 대는 저는 백팔십 도 다르게 살았거든요. 돈은 훨씬 많이 벌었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, 삼십 대가. 그 돈을 벌잖아요. 그러면 내가 없어져요. 중간에 기준을 찾는 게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벌어서 어느 정도 먹고 살아야겠다. 근데 거기서 만족을 해야 되잖아요, 사람이. 그 만족에 그것도 어려운 것 같고, 저는 그래서 아직도 헷갈리는 게 그거예요. 뭘 해야 행복할까? 그러니까 이게 되게, 아, 모르겠어요. 저도 지금 그래서 찾아가는 길이에요, 그거를. 네. 다 하고 살려고요. 그리고 제 친구가 백혈병 걸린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죽다 살아났어요. 근데 그 친구가 이랬거든요. 죽다 살아보니 그냥 오늘 하고 싶은 거, 하고 싶은 거 진짜 최선 다해서 하라고. 너무너무 맞는 말 같은 거예요. 왜냐면 내가 이렇게 했다가 내일 죽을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전 최대한 하고 싶은 거 말도 안 되게 진짜 다 해보고 싶어요. 좀 이기적으로 내 인생을 위해서. 음. 또 이제 뭐 술 마시겠죠. 큰 틀로 보면은 예, 별 차이가 없어요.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 그냥 너는 되게 재밌게 살면서 왜 그러냐. 네가 내가 아는 사람 중에 제일 버라이어티하고 제일 재밌게 사는 사람이다. 근데 그거는 그 사람들이 보는 입장이고 제 입장에서는 좀 튀어나가고 싶어요. 계속. 그래서 또 찾고 있어요. 뭘 하면 재밌을까? <laughs> 이거.